그날 친구에게서 온 전화를 받지 못한 것이 이렇게 마음에 남을 줄은 몰랐습니다. 몇 년 전 일이었습니다. 평생을 함께했던 친구 철수가 갑작스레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저보다 늘 건강하던 사람이었기에 설마 오래 못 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어느 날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철수가 걸어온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. 나중에 다시 연락하지 뭐. 그렇게 넘겨버린 제 선택이 지금도 가슴 한쪽에서 저를 찌릅니다. 다음 날 철수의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아버지가 어젯밤에 가셨습니다. 마지막에 아저씨를 찾으셨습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 것 같았습니다. 왜 그 잠깐의 전화를 받지 못했을까? 왜 그때 바쁘다는 핑계로 평생 친구의 마지막 인사를 놓쳐버렸을까? 장례식장에서 철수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전해졌습니다. 그 친구 고생 많았다. 나한테 늘 고맙다고 꼭 전해줘. 그 말을 듣고 나는 한동안 말문을 잇지 못했습니다. 살면서 서로 투덜거리기도 하고 화내기도 하고 멀어졌다 다시 가까워지기도 했던 사이. 하지만 결국 철수에게도 나에게도 가장 소중한 친구는 서로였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지금도 철수의 마지막 그 말이 마음속에서 작은 울림으로 남아 나를 일으켜 세웁니다. 소중한 사람의 전화는 바쁘더라도 꼭 받아라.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혹시 오래 연락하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오늘 단 한 통의 안부라도 먼저 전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 한 통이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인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의 추억과 마음에 깊이 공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따뜻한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. 늘 청춘 강PD.